두더지가 시끄럽다고 나 도저히 못 살겠다고 나 다 어디로 갔어.
네.
이사 갔어요.
<laughs> 하지만 약간 솜 같은 느낌, 약간 뽀송뽀송한 느낌 있죠.
네.
이 느낌이 오래된 게 특징이에요. 그 기운이 빠져나가는 걸 막아주는 약이다.
음.
그래서 둘이 같이 쓰면은, 두 약초를 같이 쓰면 더 효과가 좋다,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피부가 헐었어요? 아니면 수술을 했어요? 쌍꺼풀 수술을 했어요?
음.
아물지가 않아. 피부 조직을 재생시키는 효과가 아주 좋아요. 그래서 현대인들도 가까이 하셔야 돼. 특히 기운이 없어가지고 몸에 기운이 없어 면역력이 떨어져서 피부가 안 좋다. 약초기행 시간입니다. 저희 지난 시간에 여기서 단삼 캤잖아요.
네.
근데 또 하나 뭐 캐기로 했잖아요. 오늘 그 주인공이 피부질환 치료에 아주 좋아요. 그런데 몸이 너무 약해가지고 피부가 아물지 않을 때, 이때 좋아요. 단삼은 피가 너무 더러워가지고 더러워가지고 피부질환이 빨리 안 나을 때, 이때 좋은 거고, 오늘 이 약초는 너무 약해가지고 뭐가 아물지가 않아, 이럴 때 좋은 약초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구분해서 사용해야 되는데, 이 약초 지난 시간에 제가 얘기했잖아요. 삼 년근 이상 돼야 효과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보통 시장에 가서 이 약초 살 수 있는데 일 년근을 주로 사용합니다. 그렇게 사용하면서 좋다 좋다 얘기를 하거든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일 년근은 효과가 많이 떨어집니다. 삼 년근 이상 돼야 되는데 오늘 여기 또 심마니가 삼 년 됐다잖아요.
예.
바로 캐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아유, 캐고 계시네. 야, 이 약초가 삼 년 이상 된 거를 오늘 여러분, 저도 농가에서는 일 년근만 주로 캐기 때문에 삼 년근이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거든요. 아, 근데 선생님, 이건 뭐예요, 이거?
예. 어, 이거 저 여러 사람들한테 내가 한번 사용해보라고 권해주고 싶어요.
어, 이거 바람개비인데, 이거?
예.
네.
근데 이게 그냥 멋으로 해놓은 게 아니고 여기가 두더지가, 두더지가 밭이에요.
네.
그냥 아직 아파트야, 얘가. 이 자체가.
아파트야? 아, 그래요?
예, 근데,
<laughs>
지하 주차장.
예, 근데 요거를 한 일 미터 간격으로 만들어가지고 꽂아놨걸랑요?
네.
두더지가 시끄럽다고 나 도저히 못 살겠다고 나 다 어디로 갔어.
네.
이사 갔어요. 두더지가 이게 이렇게 돌잖아요.
<laughs>
그러면 이렇게 울려가지고 땅속에서는, 땅속에서는 이게 천둥 소리를 들리는 거예요.
어. 아.
그래서 두더지하고 쥐하고
음.
어.
또 뱀도 많이 없어졌어요.
어.
왜냐하면 이게 울리니까 뱀이, 특히 그런 것들.
어. 어. 야, 시골에서 농사 짓는 분들 꼭 이거 활용해야 되겠네요.
예. 한번 보내주고 싶은 상품이라고 보면 되죠.
어.
이거 팔진 않습니다.
예.
상품입니다. 예.
<laughs> 이렇게 시끄러우니까 밑에 있는 층간소음 때문에 다 도망가는 거야.
예.
예, 예,
사람도 밑, 위층에서 층간소음으로 인해가지고 밑에 사람이 이사 가잖아요. 위, 윗사람 이사 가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예. 그렇죠.
근데 두더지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예.
예.
캐보겠습니다. 자, 오늘 주인공 캐보겠습니다. 이게 삼 년 됐다고 그랬죠?
예.
예.
요 실을 어, 받아가지고 산에다가 내가 일부러 많이 뿌려놔요.
예. 아, 그래요?
자연산으로 그냥 키우려고.
아, 나던가요?
예.
나요?
지금 현재 나고 있어요. 자연산으로 산에서 키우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이거 제가 농사 짓는 곳 가보니까 포크레인으로 캐더라고.
예. 예. 예, 맞아요.
근데 오늘 이걸로 되겠어요?
한번 캐 봐야죠.
기대됩니다. 삼년근. 자, 어떤 모습일지. 두, 두구두구두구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우리 저 시장에서 사는 황기는 저리 가라네. 그건 마른 거죠.
사모님, 벌써 얘기하면 어떻게 이게 황기라고 얘기해버리면 너무 김새잖아요. 나중에 얘기하려고 그랬더니 여러분 이거 오늘 황기예요. 삼년근 황기. <laughs> 오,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 이게 삼년근 황기인데 생각처럼 두껍지는 않네. 여러분 보세요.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 보면 썩어가고 있잖아요. 이게 도라지도 그렇지만 이 오래될수록 썩거든요. 근데 안쪽도 썩어요, 사실은. 자, 단면을 보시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사실 안쪽이 썩어가는 느낌이 있거든요. 이거는 지금 안, 여기 단면이 썩지는 않았잖아요. 하지만 약간 솜 같은 느낌, 약간 뽀송뽀송한 느낌 있죠.
예.
이 느낌이 오래된 황기의 특징이에요. 근데 일 년생 황기는 이렇게 뽀송뽀송하지 않고요.
예. 단단해.
단단한 느낌이 있어요.
예, 꽉 차 있어요.
네, 단단한 느낌이 있거든요.
음.
이게 더 가면은 썩습니다. 나이테도 보면 삼 년 맞네.
예.
이게 황기 효능 좀 얘기 좀 할게요. 황기 어디에 쓰세요? 사모님, 어디에 좋다고 알려져 있어요?
닭, 닭 할 때.
삼계탕?
예.
삼계탕 외에 없어요? 그럼 뭐, 뭐에?
저기 황기를 안 써봤어요.
저는,
이 두 분은 저한테 약초 배우신 분들이잖아.
음.
그럼 배운 대로 교과서적으로 얘기해봐요.
아, 기억 안 나요.
교과서적으로.
저도 얘기해서 안, 안 되죠?
얘기하세요, 얘기하세요.
아, 나는 이 황기를 내 몸에 안에 있는 거를 무엇을 빠져나가지 못하고 내가 기력이 없다 할 때 나는 이거를 먹어요.
예, 예. 음, 음, 음.
그리고 이거는 물 끓여서 오랫동안 먹어요.
자, 제가 여기서 이제 여러분께 이해할 수 있게끔 설명드리면, 황기는 기운이 없을 때 쓰는 약이 맞아요.
많이. 네.
그러니까 인삼도 그렇잖아요.
음.
근데 제가 교과서에서 이렇게 설명을 했죠. 인삼은 기운을 넣어주는 약이고,
그렇죠.
아,
황기는 그 기운이 빠져나가는 걸 막아주는 약이다.
음.
그래서 둘이 같이 쓰면은, 두 약초를 같이 쓰면 더 효과가 좋다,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근데 제가 방금 전에 이런 얘기했죠. 피부가 헐었어요. 아니면 수술을 했어요. 쌍꺼풀 수술을 했어요.
음.
아물지가 않아. 실제로 황기는 피부 조직을 재생시키는 효과가 아주 좋아요. 그래서 현대인들도 황기를 가까이 하셔야 돼. 특히 기운이 없어가지고 몸에 기운이 없어 면역력이 떨어져서 피부가 안 좋다, 이런 사람들에게는 황기가 최고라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이 얘기만 하면은 좀 부족한 게 뭐냐면, 나이가 들면 들수록 여러 가지 질병이 있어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게 위 기능이 떨어져 가지고 어, 위하수증이 되는 분들이 있어요.
예.
그분들한테는 황기가 꼭 들어가야 돼요. 위하수증. 그리고 자궁하수증도 있어요. 자궁도 이렇게 처지거든요. 이게 힘이 없으면.
예.
이런 사람들에게도 황기가 좋아요. 그리고 어떤 사람들 보면은 장도 기능이 떨어져 가지고 막 처지고 막 그런 사람들이 있다고 그래요.
예.
이런 분들한테도 황기가 좋아요. 말하자면 황기는 내 몸에 뭔가 기능이 떨어졌는데 그 떨어진 게 극심해져 가지고 처지는 거야. 이 처지는 거를 끌어올려주는 게 황기예요. 끌어올려주는 거. 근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그런 사람 많지 않겠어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래서 그럴 때 쓰신다는 거, 보약 중에 보약인데 특별히 그런 증상에 쓴다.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예.
자, 오늘 심마니가 옆에 계시니까 꼭 해야 될 얘기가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이런 분한테는 황기가 안 맞아. 아까 뭐 많이 드신다고.
네, 많이 먹고 있어요.
예. 이런 분에게 맞아. 두, 두 분이 차이점이 뭔 것 같아서 딱 보고.
나이 드신 분.
차이점 뭐예요?
음.
기력이 약해 보이고.
그런 것보다는 자, 얼굴, 얼굴을 보세요. 얼굴이 하얗고 까맣고.
음. 음.
하얀 분한테 쓰셔야 돼요, 황기는.
한 개는.
까만 분한테는 잘 안 써요.
음.
제 얘기가 아니고 동의보감에 보면은 얼굴이 검푸른 사람에게는 황기가 안 맞으니까 쓰지 말란 얘기가 나와요.
음.
왜 그럴까요? 이렇게 얼굴이 검푸른 분은 기운이 딸릴 사람이 아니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분은 기부, 기운이 좀 딸려 보이잖아. 그러니까 이런 분한테 황기가 잘 맞다라는 뜻이에요. 황기를 드실 필요가 없어, 사실은.
아니요. 예방차원에서 먹을 거예요.
그 안 드시는 거 절 주시면 되는데 뭐 그래.
그러니까.
<laughs>
<laughs> 선물입니다.
<laughs> 오늘 약초 기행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예.
금요일마다 천수산 약초 연구회와 함께하는 약초 기행 시간 여러분 놓치지 마세요.
예.
저희가 여기저기 방방곡곡 다니면서 좋은 약초를 지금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